안녕하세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빠르게 팩트만 정확하게 전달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어떤 선택과 여러분들이 운동을 통해서 어떠한 변화됨을 위한 도전을 시작하고 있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영상이 되도록 이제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트레이닝을 17년 동안 진행을 해오면서요, 참 많은 회원님들을 만나왔습니다. 프리랜서 시절 서울과 경기도 지역을 오고 가면서, 그리고 2012년도에 서울시 노원구에 제 이름을 걸고 운영하고 이제 직접 레슨을 또 하고 있는 저의 스튜디오에서의 레슨, 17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참 많은 회원님들을 만나왔습니다. 거진 이제 운동의 질적 수준을 향상시켜드리고 과학적 건강 중심의 다이어트 등을 진행을 하면서 많은 분들의 이제 목표를 이루어 드렸는데요. 간혹 가다가 목표를 이루어 드리지 못하는 회원님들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근육 성장 또는 이제 다이어트, 이렇게 대중적인 목표, 크게는 근육 성장, 다이어트 이렇게 두 가지. 그 외에는 재활이라든지 어떤 수영 선수 또는 이제 축구 선수 또는 다양한 건강을 위한 또는 이제 산후 다이어트, 여러 가지 목표가 있지만은 그 중에서 가장 보편적인 근육 성장과 다이어트 목표를 위해서 찾아주신 분들 중에 실패한 케이스들이 있어요. 근데 실패한 케이스들의 공통점이 무엇이냐? 결석, 레슨 참여율, 출석률과 레슨을 받으러 나오셨을 때 그 참여율이 매우 낮더라. 자, 그러면 레슨 참여율과 출석률 왜 중요한가? 자, 우리가 사회생활을 합니다. 경제생활, 사회활동을 하죠. 그러면 직장생활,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을 합니다. 그러한 생활을 하면서 일주일에 도대체 몇 번을 운동할 수 있을까? 대부분 정상적인 사회생활, 30대에서 40대에 회사 활동을 하게 되면요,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의 운동이 가장 효율적인 운동 일수가 됩니다. 왜냐? 매일 운동을 하면 직장 생활을 할 수 없는, 오히려 피로감이 배가 되는, 그건 운동이 아니라 오히려 혹사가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 이제 웨이트를 하게 되는데, 자, 그렇다면 전문적인 지도를 받는다. 레슨을 받으러 옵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거, 동작 자세를 알려주는 건 PT가 아니라고 했죠. 제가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그러면 일주일에 2번, 일주일에 3번 꼬박꼬박 나와서 이제 근육을 사용하는 게 뭐고, 다른 근육이 개입되는 게 뭐고, 제어하는 게 뭐고, 이런 걸 빨리 익혀야죠. 습관화 시켜야죠. 그런데 빠지고, 또 일주일에 3번 나오기로 해놓고서는 2번 나오고 1번 빠지고, 다음 주는 또 2번 빠지고 1번 나오고, 또 그 다음 주는 다 빠지고, 계속 결석을 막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서 레슨에 나와서, 아, 선생님, 저는 왜 근육을 잘 아직 빨리 못 쓰나요? 저랑 같이 시작한 다른 분은 근육 잘 쓰는 것 같은데 왜 저는 근육을 잘 아직도 못 쓰나요? 아, 다른 분은 출석을 잘해서 꼬박꼬박 나와서 빨리 이제 습관화가 되고 진도가 빨리 나가는 거죠. 회원님은 결석을 자꾸 하시니까. 응? 그리고 결석을 자꾸 하는데, 그래, 결석. 근데 결석을 하다가 어쩌다가 레슨을 받으러 나오면 그 받으러 나오는 날도 또 지각을 해요. 10분, 15분, 20분 이렇게 지각을 합니다. 잘 나오지도 않아. 그리고 나와도 10분, 20분씩 늦어. 자, 그러면 레슨 한 번 나올 때 10분, 20분 지각을 하면요. 5번 레슨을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아, 6번. 자, 10분씩 지각한다고 치고 6회 레슨에 10분씩 늦었으면 벌써 1시간의 레슨이 안 한 것처럼 되는 거예요. 응? 그럼 뭡니까? 자, 그래서 우리 저 뒤에 이제 제 레슨을 방금 마치고 이제 걷고 있는 우리 회원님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잠시 가가지고 유산소 중이신데 잠시 인터뷰 형식으로 갑작스럽게 대화를 좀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걸을만 하시죠? 아까 레슨을 하고 바로 제가 이제 궁금해서 뭐 좀 여쭤보려고요.
예.
어떤 학생이 대학교 가려고 이제 수능 학원에 이제 등록을 한 거예요.
네.
그런데 계속 결석을 하고 그래요.
네.
계속 결석을 해요. 이제 수능 잘 보기 위해서 대입 학원에 등록을 했는데 결석을 자꾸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모의고사 같은 거 보고는 선생님한테 이러는 거예요, 학생이. 아, 선생님, 저는 도대체 왜 성적이 안 오를까요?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해야 돼요?
일단 출석도 안 하고 일단 의지가 부족하다고 말씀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시간이 흘렀습니다. 몇 개월이 또 지났어요. 역시 학생은 계속 결석을 합니다. 그리고 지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몇 개월이 지난 다음에 또 모의고사를 봤더니 또 시험 성적이 안 좋아. 또 선생님한테 그러는 거야. 아, 저는 왜 다른 애들은 성적이 다 오르는데 저는 성적이 안 오릅니까? 그럼 뭐라고 해야 됩니까?
기술 배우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때.
<laughs> 센스 있다. 선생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진 않겠죠?
네, 그럼요.
그렇죠? <laughs>
그만큼 의지가 없다.
자, 그러면 또 다른 걸로 예를 들게요. 자꾸 결석을 해요. 그리고 레슨을 나올 때마다 계속 늦으세요. 매번 레슨 나올 때마다 늦어. 결석도 자주 해. 근데 이러는 거야. 선생님, 저는 왜 다이어트가 안 되나요? 선생님, 저는 다른 분들은 근육 막 커지는데 저는 근육이 안 커지나요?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라고 얘기해야 됩니까?
일단 운동은 시간과 노력은 거짓말을 한다고 보지 않습니다. 네, 그만큼 시간과 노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예. 그래서 몇 개월이 또 지났어요. 계속 결석을 하고 지각을 합니다. 근데 똑같이 또 인바디 제로 올라가서 선생님, 저는 왜 살이 안 빠지죠? 다른 분은 같이 시작하는 사람들은 다 근육이 좋아하는데 자기는 왜 근육이 안 좋아지네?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음,
근데 여기서 제가 약간 팁을 드리자면 무한 루프에 빠지는 거죠. 변화가 없고 헤어나지 못하는데 결국 방법을 제시해주고 해도 안 하잖아요.
네, 그렇죠.
계속 결석하고 지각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똑같은 답변을 똑같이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렇죠.
그러면 지도자로서 이제 아, 전에도 이랬고 이랬고 앞으로도 똑같이 또 그럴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되게 신중하게 상담을 잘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지금 이렇게 계속 하시다가 보면은 지방 감량은커녕 뭐 근육도 잘 쓰지도 못하게 되고 몸을 키우도 어렵고, 그러니까 회원님의 목표가 안 이루어진다. 학생 같은 경우는 성적이 당연히 안 오르겠죠.
예,
나오지도 않는데 무슨. 나와도 지각하고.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선생님한테 얘기한다고 저 대학 가고 싶어요. 안 나오면서 지각하면서 선생님 저 대학 가고 싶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얘는 뭐지? 가끔 이런 CF 보신 적 있어요? 가끔 우리 인간은 미지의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생물을 만나게 됐을 때 두려움을 갖게 된다.
네.
인간은 우리가 알지 못하던 미지의 뭔가를 만나게 되면 두려움을 갖게 돼요.
처음 겪는 거나 그러면,
두려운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근데 지도를 하면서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왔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laughs> 그래서 이제 딱 그 흐름이 있어요. 패턴이. 몇 번 쓱 빠지다가 지각하다가 딱 요러는 패턴들이 딱 있어요. 케이스가.
그렇죠.
그래서 결론이 똑같아져요. 그래서 결론이 똑같아져. 그래서 하나의 그 과정들이 딱 생기기 때문에 지도자 생활을 오래, 오래 하다 보니까요. 그 과정을 단축시켜드려. 빨리 이제 결정을 하게 해드리고 마음을 다시 잡을 시간을 드리고 과정을 이렇게 해드리죠.
네, 선택을 해야죠. 서로 편하기 위해 빠른 선택.
<laughs> 지금 이제 하시는 일이 있잖아요. 하시는 일이 계신데 그것도 이제 상대를 또 많이 좀 상대를 해야 되잖아요.
네네.
응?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이시고,
예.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다 사람이니까.
다 달라요. 자, 아무튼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꾸 빠지고 안 나오면서 사람 빠진다 그러고, 자꾸 빠지고 안 나오면서 몸 안 좋아진다 그러고,
어차피 여기는 가르쳐주는 어떻게 하는 방법만 알려주는 것뿐이지 본인이 해야죠.
어? 그 집에서 엄마가 야, 너 뭐뭐 좀 해라. 아, 할 거예요, 할 거예요 하면 안 하고 있지. 그리고 또 엄마는 또 계속 해라. 나는 엄마가 아니잖아.
네.
<laughs> 어느 순간 이렇게 되는 거야. 회원님한테 내가 엄마 같은 존재가 되는 거야.
음,
아니, 이분은 왜 나한테 돈을 내고 와서 지도도 안 받고 자꾸 빠지고 결석하고 편의 다 이제 계약서에 차감하는 게 있잖아요. 몇 번 빠지면.
예.
근데 그것도 편의 다 봐드리고 안 가 막 그런데도 점점 이제, 아, 이거 편의를 봐드리니까 점점 더 빠지는구나.
그렇죠.
또 냉정하게 좀 원래 한 번 빠지면 까야 되는데, 자, 두 번 빠졌으니까 하나 안 나오신 걸로 할게요. 그러면 또 기분 나빠지고.
참 간사한 동물이죠, 사람.
참. 아무튼 인터뷰 감사합니다. 저는 돌아가겠습니다. 저쪽으로. 자, 순간이동해야지 여기서. 자, 뿅! 자, 우리 좀 전에 이제 다이어트 목표로 레슨을 받으시고 지방을 사용할 수 있는 지금 인체 기능 타이밍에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순수 지방을 사용하고 있는 저희 회원님 잠시 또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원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야구 또 보고 계세요. 아무튼 다양한 목표를 가지고 실제 전문가, 자, 전문가를 누가 진짜 전문가인지 분별해서 트레이너를 잘 선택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트레이너를 잘 선택을 해도 그 실제 전문가가 만들어주는 과정이나 레슨, 일단 출석, 참여율 이런 게 다 높아야 되는데 또 그렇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참 안타깝습니다. 우리 인간은 원하는 게 있어요. 근데 원하는 거를 위해서 뭔가 하는 거는 참 어렵습니다. 실천하는 분들 매우 적어요. 하지만은 본인이 뭘 원해요? 근육이 커지고 싶어요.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요. 아니면 삶에 있어서 집을 한 채 갖고 싶어. 내 연봉을 늘리고 싶어. 이런 어떤 목표들 있잖아요. 그런 것을 이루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분들은 매우 적단 말입니다. 하지만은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경청해 주신 여러분들은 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지금이라도 혹시 레슨을 받고 계신 분들 다이어트 중이다. 근데 다이어트가 잘 안 된다. 내가 자꾸 빠진다. 그러면 나중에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다시 도전하는 게 오히려 효율적이고 트레이너도 좋고 그리고 회원님도 좋을 거예요. 아니면 무의미한 시간들이 흘러갑니다. 자, 근육 성장도 마찬가지고요. 자, 아무튼 몸 만들기, 뭐 아까 이제 잠시 이제 수능 공부에 대해서 이제 잠시 연결을 지어서 이야기를 해봤지만 대입학원에서 자꾸 출석도 안 하고 결석하면서 선생님 저 왜 성적이 안 오릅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아, 참 안타까운 거죠. 도대체 이 사람은 뭔가, 이 학생은 뭔가, 도대체 어떤 인간인가. 마치 미지의 동물처럼 하지는 않으면서 달라지는 건 없다고 뭐라고 하는 이런 거. 자, 참 그런 분들이 만약에 혹시라도 계시다면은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시작을 하든지 아니면 다음에 시간이 여유 있을 때 시작하는 그런 어떤 현명한 판단을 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제 운동 지도, 개인 트레이닝 지도만 17년 차 이제 진행을 해오면서 스튜디오 운영하면서 만나왔던 많은 분들, 그런 경험들 속에서 지금 이제 제대로 전문가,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로 전문가로서 이제 지도자를 시작하는 분들, 분명히 이런 또 회원님들, 또 이런 상황들 만나게 됩니다. 현명하게 대처하시고 그분들의 몸을 바꿔드리려는 본분에 충실한 마음은 변치 마시되, 결석 자꾸 하는데 그분한테 그냥 맞춰서 가기보다는 출석을 할 수 있게끔 자꾸 조언을 해드리고 무의미하게 시간을 보내면 안 된다. 이런 거 자꾸 이야기해서 그나마 조금이라도 이제 몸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도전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시도를 했을 때 안 듣고 결석 자꾸 하고 그런 분들 분명히 있어요. 마음에 상처받지 마십시오. 원래 인간이란 게 다양한 판단 기준과 생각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신의 본분, 지도자로서 자기가 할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면 돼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본인들, 회원님들이 본인이 한 행동에 있어서 어떤 책임, 그거는 이제 회원님들이 알고 계셔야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야기를 계속 해드려야 됩니다. 자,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또 팩트, 여러분들을 위한 또는 이제 트레이너를 하려는 분들 또는 이제 지도를 받는 여러분들 입장에서 들었을 때 또는 이제 PT샵이라든지 헬스클럽 운영하는 데 있어서 대표 사업가 입장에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영상으로 여러분께 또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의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왔어요. 자꾸 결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그래요. 선생님, 저 왜 성적 안 올라가요? 무서운 선생님이라고 뭐라고 했어요?
제 생각대로 하면은
회원님이 되게 무서운 선생님이야. 근데 학생이 저 선생님, 저는 왜 성적이 안 올라가요? 자꾸 결석하면서
방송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건.
엎어 엎어 하고 때리는 거야. <laughs>
내가 해야지.
참. 아, 모든 직업이 힘들지만 사람이 사람을 가르친다는 거는 정말 어렸을 때 만났었던 좋은 선생님들 진짜 존경스러운 것 같아요. 선생님들이 항상 입에서 단내가 난다고 했었는데,
아, 말씀을 많이 하시죠.
자꾸 이제 하는 그 단내가 어떠한 냄새인지 알겠어 이제.
아, 그거는 못 배워요.
<laughs>
Oh Lord, won't you bring me back home? Yeah. Wash me in the water, cleanse me in the mercy of your love. I need a heavenly.